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저는 메가로이어스의 정연석 변호사입니다. 책상이 좀 이상하죠? 바로 학원에서 이제 오늘 학교에서는 오늘 8월 법전형 모의시험 시작을 했고, 학원에서도 이제 뒤따라서 NC생분들이나 뭐 이렇게 로삼 아닌 분들은 또 모의시험 보고 싶잖아요. 그래서 아마 이 강의실도 수요일까지는 오전 오후가 비어 있으니까 여러분 자습하실 수 있는데, 목요일부터 이제 모의시험 보려고 지금 배치를 이렇게 한 거예요. 약간 시험의 향기가 좀 나나요? 이렇게 <laughs> 한 명씩 따로 떨어져 앉아 있으니까 뭔가 저도 어색하고, 뭐 아마 다음 주에는 뭐 다시 두 개를 붙일 것 같긴 한데, 이번 주는 내내 목금 토요일 하루 쉬고 월요일까지 시험을 보겠구나. 아마 화요일부터 이제 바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민사소송법 베이직 강의를 시작하는 날입니다. 변호사 시험에서 이제 민사법의 중요성을 아실 거고, 그 중에 이제 민사소송법은 뭐 대충 말해서 민법의 절반 정도의 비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뭐 비중이 이렇게 중요하다기보다는 뭐 비중이 두 배든 절반이든 간에 본인이 그거를 확실히 해결해 놓으면 이 3학년 되고 변호사 시험 가까워질 때 이게 골치 아플 일이 없는데, 마찬가지예요. 다른 과목도 그죠? 행정법 뭐 양이 적다고 무시할 수 없습니다. 특히 이제 공법 때문에 좀 이제 결과가 안 좋고 하는 사람도 많거든요. 그래서 약간 무시하다가 오히려 그죠? 전 과목을 이제 우리가 합격함에 지장이 없게끔 다 이제 3년의 과정 동안 이제 대비를 하셔야 되는 건데, 특히 이제 민사소송법은 그 중요한 민법하고 연결되는 부분이 좀 있어요. 그래서 특히 얘를 못 잡으면 좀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걸 잘 잡기 위해서는 이제 오늘부터 시작하는 첫 강의가 제일 중요합니다. 오늘 아마 대부분이 16기 분들 2학기 민소 1 때문에 선행학습으로 오신 것 같고요. 종종 이제 2학년 분들도 좀 계시더라고요. 이제 민소를 좀 정리를 시기를 놓쳐가지고 내가 2학년 여름에는 좀 확실히 정리해야겠다 뭐 이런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조금 첫 강의는 첫 단추니까 중요하니까 3주간 열심히 잘 했으면 좋겠고요. 몇 가지 오리엔테이션 하고 강의를 들어가겠습니다. 제가 이제 민사소송법 강의를 한 몇 개 할 것 같아요. 조금 넓게 잡으면 한 10개 합니다. <laughs> 1년에 10개 하는데, 왜냐하면은 객관식, 사례형, 기록형의 민소가 일단 포함되고, 객관식은 아예 민소 객관식 강의 과목이 독립돼 있고, 사례도 기출문제를 다 풀어주는 강의가 있거든요. 거기서 이제 민소랑 민법 합쳐서 하니까, 기록은 뭐 좀 빼더라도 그 외에 이제 이 강의가 시작이고 어찌 보면 선행이고 첫 번째 기본 강의이고, 그 다음에 수험 강의로 이제 선사기 그 강의를 제일 많이 듣죠. 1년에 뭐 한 천 몇백 명 듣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수강생 수를 보니까 선사기 민법이랑 민소 강의가 제일 많이 듣는 강의인데, 그거 이후에 이제 진모 강의가 있어요. 겨울에는 민법 디벨롭이 있다면 여름에는 민법과 민사소송법 합친 진모 강의가 있고, 뭐 파이널 강의, 그다음에 final of final 강의라고 <laughs> 저만 하는데 요즘 좀 저 따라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. 12월엔 보통 강의를 안 하거든요. 1월에 시험이라서. 근데 파오파라고 제가 처음에 말을 만들어 파오파야, final of final이야. 그래서 이것까지 해가지고 민소를 3일 동안 끝내줄게 뭐 이런 것까지 하다 보니까, 그리고 뭐 늘 제가 유일한 자랑거리, 매년 기출문제를 변시, 변모, 선택, 사례, 기록을 다시 다 푼다 라고 말씀드리죠. 아마 그런 사람 저밖에 없을 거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데이터에 대해서 좀 잘 알고 있고 강의도 워낙에 많이 하고 정말 최초 단계부터 아주 마지막 최종 단계까지 하다 보니까 이 최초 강의를 할 때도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신경을 쓰고 있어요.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중에 이 강의는 어떤 의미냐? 뭐 너무나 선명하긴 해요. 처음 듣는 강의이고 제 이 강의 후기를 좀 오늘 오기 전에 <laughs> 읽어봤는데 작년 거 후기를 읽어보니까 뭐 맨날 나오는 얘기 뭐 그런 건 뭐 빼더라도 그냥 하나만 얘기하면 좀 기초부터 하나하나 알려줘서 다행이다. 내가 처음 공부하는데 이런 후기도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다 이제 2학년 분도 계시지만 그냥 나 오늘 민소 처음 공부하는 날이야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뭔가를 뭐 대단히 알고 와야 할 건 없습니다. 다만 이 전체 범위 중에 약 30%? 좀 작게 잡은 20%에서 한 30% 정도는 민법 지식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 부분에선 제가 여러분이 민법을 아주 잘한다고 믿지는 않아요. 그래서 또 잊어버리셨을 수도 있고 하니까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. 설명을 해서 연결이 좀 잘 되게끔 해드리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제가 소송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요즘에 사실 소송 가는 솔직히 말해서 현저히 줄었거든요. 정말 엄청나게 큰 사건이 하나 와서 그건 하고 있고, 뭐 토지에 관한 사건인데 그거 나가고 있고, 가족 사건 하고 있고, 제 사건이 아니고요. 제 가족, 제가 무슨 연루된 건 없습니다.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걸 학생들이 막 OT에서 얘기해서 해명을 하라 그러는데 그러지는 않고요. 예. 제가 이제 가족이 뭐 간단한 사건, 뭐 건물인도 이런 거, 임차인이 안 나가서 뭐 그런 해달라 뭐 이런 거, 저의 인척이 해달라고 해서, 인척 잘 모르죠. 가족법 공부 안 해서 아나요? 예, 어쨌든 인척 정도는 아시겠죠? 예, 그런 사건을 좀 하고 있는데, 소송이 정말 이게 실무가로서도 다니면서 이게 해가 다르게 소송이 조금 성향이 바뀌고 이런 것 같아요. 그래서 거기 실제 겪었던 재미났던 경험담도 이 공부와 연결돼서 외울 수 있게끔 좀 해드릴게요. 뭐 진상 변호사를 만났다든지 아니면 상대방 의뢰인이 조폭이어가지고 밖에서 저를 문신을 하고 기다리고 있었다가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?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이 강의에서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빠지지 말고, 언제 얘기할지 몰라요. 갑자기 여러분 결석한 날 얘기할 수도 있고 좋을 때 얘기할 수도 있으니까 끝까지 <laughs> 열심히 들어주시고, 자, 올해 제가 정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올해 베이직 강의의 가장 큰 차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두 번째 거는 지금 실현 계획 중인데 잘 모르겠고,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올해 그 수업 라인 있죠, 강의. 이 교재로 바꿨어요, 처음으로. 그러니까 뭐냐면 로소정이라는 얇은 200페이지짜리 교재가 있는데 바꿔서 싫어하는 사람도 좀 있었고, 아니 작년에 그걸로 다 들었는데 이제 결과가 좀 안 좋았는데 또 들어야 되는데 왜 두꺼운 책으로 바뀌었냐 이렇게 하는데, 아마 여러분들한테는 무조건 좋은 일이 아닐까. 지금 잘 들으신 이 책으로, 제가 작년 OT를 들어보니까 여러분 이 책으로 변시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갈 수는 있는데 제가 3학년 때 강의를 이 교재로 안 하니까 저를 믿고 이제 이 교재 열심히 보시다가 그때 뭐 그 교재 사시면 됩니다 이랬는데, 지금 그런 말조차 필요 없어졌어요. 그냥 이 책으로 파이널 강의까지 다 할 거니까 여러분이 그냥 열심히 듣고 잘 표시해 놓으시고, 뭐 필요하다면 뭐 1학년들은 3학년 됐을 때 한 2년 지났으니까 뭐 새 책을 사더라도 그때 이제 가장 고민 안 하려면 뭐 여기다가 뭐 표시도 잘 해야 되지만은 열심히 듣고 열심히 공부를 하셔야 돼요. 열심히 공부하고 들으시면 새 책을 사도 오히려 좋아 막 이렇게 돼요. 뭐냐면 내가 여기 실력이 좀 붙었기 때문에 이제 표시할 게 절반 정도로 줄어들 수도 있는 거죠. 그럼 내가 정말 필요한 것만 표시하는 책이 될 수도 있거든요. 그건 뭐 나중 이야기지만 하여튼 뭐 지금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변시까지 모든 강의를 이 책으로 하는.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당장 궁금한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뭐 정보 차원에서 알려드리자면은 로소정이라는 책은 안 내는데 이게 400페이지고 이게 500페이지고 로소정이 250페이지라고 치면 그 로소정 핵심 요약이라는 교재가 연말에 나와요. 11월에. 네, 그러니까 수험생들이 되게 궁금해하는 거죠. 10월 말에 나와요. 그 책은 100페이지가 좀 넘어요. 그러니까 소위 여러분들이 암기장이라고 말하는 그런 교재인데 저는 암기장이라고 불리우는 교재를 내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 교재는 좀 암기장에 가깝거나 아니면 뭐 비슷한 형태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 이것만 계속 파다가 나중에 수험 직전에 이제 그 책을 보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직접 관련된 내용은 아닙니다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뭐겠어요? 오늘 민소 과목의 특징을 알려드려야 되겠죠. 그죠? 제가 민법 베이직 강의를 할 때 처음에 이제 OT를 하는 게 있어요. 민법의 특성이라 그래서 들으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ASAP란 말을 했어요. 이게 뭐냐 하면 민법이라는 게 이건 이제 공부의 자신의 플랜을 말하는 거죠. 나 이거 몇 달 동안 하루에 몇 시간씩 보지 이런 걸 정할 때 가능하면 이게 사실 모든 법학 공통인데 최단기가 좋아요. 그래서 하루에 막 8시간, 10시간씩 미친 듯이 퍼붓고 그 다음에 차라리 놀러 가라 일주일간. 제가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이게 늘어서 뭐 하루에 뭐 3시간씩 보는 식으로 길어지잖아요. 그러면 사실 효과가 좀 엄청나게 덜 나는 과목이 개인적으로는 민법, 재산법하고 그 다음에 형법 과목이라고 생각합니다. 형총, 형각도 묶는 게 제일 좋아. 근데 정말 안 되면 형총이라도 정말 딱 정해놨으면은 그 기간에 끝내는 게 제일 좋아요. 약간 월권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하는 과목은 아니니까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. 나머지 과목들은 뭐 사실 이렇게 ASP가 중요하지 않은데 아, 스포일러를 해버렸네. 민소는 사실 ASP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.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재산법하고 형총이 되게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. 아마 느끼실 거예요. 이게 하루에 몇 시간씩 뭐 1년 동안 공부한다고 민법이 팍 늘진 않아요. 이거 그냥 몰아쳐야 그때 느는 겁니다. 전체를 보고 그 다음 또 바로 사례 문제를 풀어주는 거지. 그러면 내가 막 지금 생생할 때 사례 문제를 만나가지고 느꼈던 경험들이 다시 기본서에 보완이 되면서 실력이 올라가는 거거든요. 이런 구조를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민법 얘기예요. 민법. 민법은 ASAP가 되게 중요하다는 말씀 드렸고 이거랑 연결이 되는데 쟁점끼리 연관이 많이 된다는 거죠. 뭐 우리가 수평구조, 수직구조 제가 이런 얘기 했어요. 뭐 민법 들으신 분들은 지겹겠지만 수평구조는 비슷해 보이지만 다르거나 똑같거나 일관되거나 아예 다르거나 반대거나 이런 것들을 제도별로 좀 비교를 하는 것들, 이런 이제 혼동이나 헷갈림들이 없어야 돼요. 이거는 초등학교 때부터 공부의 기본 아닌가요? 그죠? 좀 조선시대 뭐 학문기관하고 고려시대 학문기관 다른 점 찾아야 되잖아요. 이런 게 있고, 근데 이제 우리한테 좀 더 있는 건 약간 수학적인 요소인데 수직적인 연관성이 있어요. 뭐냐면은 소유자가 누군지 정해지면 그럼 얘는 소유권 잃어버린 거네? 그럼 손해가 생겼네? 그럼 얘는 누구한테 부당이득을 반환을 구하지? 뭐 채권자인가? 채무자인가? 이렇게 약간 물권이 먼저 좀 결정되면 채권 질서가 나온다는 그런 인과관계나 논리적 흐름, 그건 달리 말하면 사례집에서의 목차 순서가 되기도 하고요. 사례를 푸는 논리 흐름이기도 합니다. 이제 이런 연관성들, 그런 게 이제 좀 실력이 올라가면서 되는 부분이죠.